아, 딱 오늘 어렵다 오늘도. 갈 길이 험하고.
아니, 지금 잘하고 계신데요. 왜 그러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말씀드릴게요.
네.
1979년 7월 10일이고요.
네. 네.
공씨의 남성분이에요. 이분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.
<clears throat> 이분요? 다정다감한 부분도 있으시며 좀 톡톡 튀는 성격도 좀 있어요. 이분은요. 그리고 좀 다재다능한 부분도 있고 깔끔해. 사람 딱 보면 그냥 첫 인상부터 그냥 되게 깔끔하고 그러는데 성격도 그래요. 근데 좀 털털할 땐 또 털털해 이분이. 안 그런 것 같으면서 털털할 땐 좀 털털하고 또 대범한 면도 좀 있고요.
아, 진짜.
이분을 보면. 그리고 사람을 대할 때 공손하게 예의를 좀 되게 중요시하고 노후가 저는 조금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분은.
노후요?
한 7, 80주? 안정적이고 좀 편안한 삶.
그러면 이분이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. 결혼 관련해서 혹시 보이는 게 있으신지.
한 50대 초? 50 한 둘, 셋 정도? 그때쯤 돼야 그래도 결혼 운이나 그런 게 좀 들어는 올 거는 같아요.
아, 운은 그때 들어오는 거예요?
그 전까지는 지금도 그냥 뭐 친구처럼 이렇게 만나는 상대? 그런 분들은 있지만 굳이 아직까지는 뭐 이 사람이 내 결혼 상대다 라고 딱히 딱 이렇게 정해놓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주변을 봐도. 그리고 가정은 일구고는 싶은데 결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걱정이나 그런 것도 좀 있으신 것 같아. 그리고 잘 살아야 되는데 그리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좀 있어요.
배우 생활은 언제까지 하실지 아니면 뭐 나중에 직업이 변경이 되는 부분이 있는지 뭐 그런 게 보이실까요?
저는 배우 생활은 계속 하시겠어요. 꾸준하게.
나이 먹어서까지.
네, 예, 70대, 80대까지도.
인지도는 어느 정도로?
인지도는 본인이 이때까지 쌓아놓고 닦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사람들한테 인기도나 그런 거는 되게 있으시겠어요. 좋겠어요.
앞으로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좀 투자 같은 거? 사람을 쉽게 잘 믿는 성향은 아닌데 한번 이제 맞다라고 싶으면 본인도 모르게 거기에 좀 꼽히는 게 좀 있으신 것 같아. 다른 부분은 크게 뭐 들어오는 거는 없어요.
그러면 이분은 건강은 어떨까요?
건강도 나름대로 지금은 유지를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운동도 하고 본인 관리, 식품 같은 것도 섭취도 잘 하시고 그리고 생활 습관 그런 것도 좀 잘 지키시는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뭐 구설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?
구설은 저는 없는데요. 이분을 볼 때. 이 사람이 그런 거를 안 만들어. 논란거리를. 이거 어떻게 보면 자기 관리를 좀 잘 한다는 거죠. 누구예요, 이분?
이분은 공, 지, 철이 본명이고요.
공지철이 본명이라고요?
네, 그리고 활동명은 공유입니다.
공지철이 본명이고.
네.
아,
그 활동명이 아버지의 성인 공씨랑 어머니의 성인 유씨.
응, 응. 성씨 유씨를 따서, 아, 그래서 공유로 활동을 하는 거구나.
네.
네.
이분은 배우 생활은 계속해요. 자기가 그때까지 닦아놓은 게 있잖아요, 일단.
네.
배우로서 닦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인지도나 그런 것 때문에 방송 쪽 부분이나 영화나 그런 쪽으로 제의가 들어오는데 본인이 굳이 막 이렇게 활동을 하려고도 안 해도 주변에서 이렇게 알아주고 타기 때문에 괜찮아요. 연예계 생활은.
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빛나는 사주?
빛나는 사주?
<laughs> 그런 거 아니에요?
조금 아쉬운 그 정도의 뭐 빛이 나는 사주에서 보다는 조금은 아쉬워요.
아, 거기는 아쉬움이 있다.
아쉬운 감이 좀 있어. 근데 이 사람의 사주도 좀 갈고 닦으면 좀 반질반질해지는 그런 사주는 맞아요.
단군.